지금 세일 중입니다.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5위입니다. 선명한 화면을 위한 완벽한 연결. 빔, 프로젝터, 스크린에 최적화된 REAN 패치 커넥터가 당신의 공간에 고품질 영상을 선사합니다. 훌륭한 성능을 부담 없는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아이클 독서실 스탠드로 집중력 up. 학습 능률을 높여주는 70cm 넉넉한 길이의 국내산 책상 조명입니다. 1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학습에 도움을 주는 기화펜 증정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선명한 화질의 삼성 43인치 4K UHD 스마트 TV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유튜브, 넷플릭스 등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35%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선명한 음질을 위한 완벽 솔루션. 컴스 RCA 전용 CCTV 마이크 NT972로 생생한 현장 소리를 담아보세요. 6,530원에 만나보는 놀라운 경험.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삼성 정품 청소기 헤드 흡입구 브러쉬. 지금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강력한 흡입력으로 깨끗한 청소를 경험하세요. 꼼꼼한 필터와 액세서리로 먼지